Yeah, it's a hot day.
Hi guys, 고나고입니다. 오늘은 파이널컷 프로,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진짜 정말 끝내주는 플러그인 하나 제가 최근에 알게 돼서 최근에 또 쓰고 있고 몇 번 쓰니까 이거는 반드시 추천을 하고 싶다, 해야 한다, 안 하면 유죄. <laughs> 너무 괜찮은 완전 효도템 플러그인이에요. Auto Tracker라는 플러그인인데 이게 이 점 일 버전을 저는 사용을 하고 있고 기존에 혹시 일 점 일을 사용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게 무료 업데이트가 가능해요. 이 플러그인이 정말 잘 쓸 수 있는 게 우리가 어떤 영상에서건 기본적으로 자막은 간단히 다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그 자막이 옆에 딱 이렇게 둥둥 떠 있는 것보다는 함께 뭔가 이렇게 추적을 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tracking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데, 근데 이렇게 하려면 기존에는 키프레임으로 일일이 하나하나 다 찍어냈었어야 됐어요. 정말 복잡하진 않은데 너무 막노동, 너무 힘들고 손가락도 아프고 시간도 쓰이고, 그래서 항상 짧게 탁 임팩트 있게 저도 했었는데 그거를 이 플러그인이 알아서 다 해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Auto Tracker 이 점 일 사용하는 방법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러그인에 세 가지 preset이 있어요. 자막만 넣어서 tracking하는 텍스트랑 이미지나 영상 클립을 넣을 수 있는 Drop Zone, 그리고 두 개를 같이 할 수 있는 Drop Zone and Tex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 모두 사용하는 방식은 동일해요. 일단 지금은 Drop Zone and Text로 한번 해볼게요. 요걸 선택하고 드래그해서 이제 클립 위에 올려놓고요. 길이 조절도 해주고 클릭한 상태로 이제 Inspector로 가게 되면 플러그인 정보가 뜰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Track Editor 요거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새로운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가 키프레임 생성되는 곳이에요. 여기서 몇 가지 필요한 컨트롤들을 한번 살펴보면 이 게이지로는 화면 zoom in and out을 할 수 있고요. 또 바로 옆에 손바닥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화면을 잡고 요리조리 드래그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 화면에 보면은 포인트 잡는 이 모양이 네모 shape으로 디폴트 되어 있는데 이거는 우측 shape 옵션에서 원형으로 프레임 shape 변경 가능하고요. 저는 여기서 네모가 좋으니까 네모로 변경을 하고 이제 timeline을 한번 보게 되면은 빨간색 바가 있죠. 이거를 시작 포인트인 맨 앞으로 끌어다가 놓을게요. 그런 다음 화면에 나타나는 이 shape으로 키프레임 포인트를 잡아줍니다. 저는 첨성대 맨 꼭대기 top에다가 텍스트랑 이미지를 넣고 싶으니까 여기 위에다가 중앙에 포인트를 중심으로 원하는 자리에 맞추고요. 이 프레임 shape은 얼마든지 크기, 사이즈 변경, 또 이제 모양 변형까지 가능하니까 요리조리 한번 바꿔가면서 조절하면 좋아요. 여기서 포인트를 맞출 때 그 맞추는 화면이 그 부분이 좀 선명하거나 색상이 아니면 주변 색과 달라야 얘가 포인트를 계속 잘 인식하고 키프레임을 실패 없이 잡아줘요. 클립 자체가 좀 흐리게 찍혔거나 아니면 그 색이 불분명하고 경계가 확실하지 않거나 그러면 간혹 키프레임 잡는 과정에서 포인트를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Keyframe 포인트 잡은 다음에 우측에서 몇 가지 설정을 해줘야 돼요. Track quality는 백 퍼센트로 올려주고요. 그 밑에 tracking type이 있어요. 여기서는 네 가지 옵션이 있는데 포지션만 하는 것과 또 이제 로테이션을 함께 하는 것, 혹은 스케일, 크기도 함께 하는 게 있고 아니면 세 가지 모두를 한 번에 설정하는 게 있어요. 여기서 어떤 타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또 선택을 해줘야 하는 게 달라져요. 저는 보통 이제 포지션과 로테이션을 주로 하지만 여기서는 위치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서 어, position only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 track control에서 forward 버튼만 누르면 돼요. 누르게 되면 한 프레임씩 얘가 움직이는 게 보이죠? 화면도 흔들흔들거리고 제가 포인트로 잡아놓은 이 첨성대 top을 전체 프레임 이백사십사까지 얘가 이동을 하면서 keyframe을 알아서 잡아줘요. 이거를 직접 손으로 keyframe을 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손가락 빠지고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이제 엄청 부드럽게 결과물이 잘 나오지도 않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몇 가지 세팅만 해주면 얘가 제일 어려운 부분은 이 keyframe 잡는 건 알아서 해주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얘가 작업이 다 끝나면 알아서 멈출 거예요. 내가 처음에 정한 그 길이만큼 제대로 다 끝났는지 확인하려면 좌측 상단 프레임 수를 확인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다음이 검은색 빈 화면이라서 이렇게 검은 화면이 나타나요. Keyframe 작업 도중에 혹시 잠시 멈추고 싶을 때는 track control에서 stop 버튼을 누르면 되고 다시 게재할 때는 forward 버튼을 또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keyframe 포인트가 좀 벗어나거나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살짝 바뀌게 된다면 잠시 이제 stop 버튼 눌러서 멈추고 지울 수도 있어요. 여러 keyframe을 한꺼번에 지우고 싶을 때는 Shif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주면서 선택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trackpad에서 두 손가락 클릭한 뒤 제거하기 누르면 지워지고 한 개씩 지우고 싶을 때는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keyframe을 하나씩 선택하면서 지울 수도 있습니다. Keyframe 작업 다 끝난 뒤에는 문제가 없다면 우측 하단 Export Data 클릭해서 추출해주고요. 완료되면 알아서 이 윈도우가 사라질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보면은 화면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이제 Inspector로 가서 control mode 이거를 on screen control mode로 변경을 하면 화면에 drop zone and text 이렇게 딱 뜰 거예요. On screen으로 변경을 하고 또 밑에 보면은 여기서 적용해야 되는 포지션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포지션 X, Y는 클릭되어 있고요. 처음에 keyframe 하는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tracking type 선택할 때 그때 이제 로테이션도 만약에 선택을 했다면 여기서 Apply Rotation을 클릭을 해주면 되고요. 또 밑에 스케일도 tracking type에 맞게 켜주면 됩니다. 저는 어 이번에 position only로 선택을 했으니까 그냥 이대로 둘게요. 이제 Inspector에서 Drop Zone Control이 있는데 여기로 가서 Drop Zone 클릭을 하고 넣고 싶은 클립을 선택해 줍니다. 저는 화살 표시 이미지를 다운받은 게 있는데 그거를 선택하면은 이렇게 화면 왼쪽에 나타나게 돼요. 선택한 게. 그런 다음 여기서 Apply, 적용하기 누릅니다.
이제 다시 inspector의 Drop Zone 컨트롤로 돌아가서 방금 넣은 이미지 사이즈 원하는 만큼 조절하고 위치도 바꿔줄 수 있고 또 방향도 이렇게 바꿔가면서 이런 것들을 다 설정해주면 됩니다. Drop Zone 컨트롤이 다 끝났으면 이제는 또 자막을 해야 돼요. 아래쪽에 텍스트 컨트롤이 따로 있어요. 여기서 넣고 싶은 자막을 타이핑하고요. 조금 더 디테일한 텍스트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위에 Edit Text가 있어요. 이거를 이걸 클릭하면은 텍스트 편집으로 이동하면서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편집 가능합니다. 여기서 원하는 폰트 선택이라든지 아웃라인을 뭐 해준다던가 이런 텍스트 편집을 디테일하게 해주면 되고요. 그런 다음 다 끝났다면은 다시 inspector로 돌아와서 Drop Zone에서 했던 것처럼 텍스트 컨트롤에서 이제 이 자막의 위치라든지 방향 이런 것들을 원하는 만큼 포지션 조절하고 이제 설정을 완료해주면 됩니다. 화면에 표시된 이 로테이션 컨트롤을 이용해서는 자막과 이미지가 포함된 이 플러그인을 조금 더 입체감 있게 좀 바꿀 수 있어요. Drop Zone하고 텍스트도 이제 다 끝났어요. 준비가 됐는데 그럼 이제 플레이 해볼게요.
Yeah, it's a hot day. I'm hanging
보면 찰떡같이 첨성대에 붙어있죠. 막 jittering이라고 하는 잘잘거리는 거, 덜덜거림도 없고 내가 세팅한 그 위치에 tracking이 잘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Drop Zone and 텍스트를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적용하는 방식은 다른 두 가지 preset, 텍스트랑 Drop Zone도 모두 동일하니까 내 영상 클립에 필요한 걸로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해서 같은 방식으로 해주면 쉽고 재밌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이게 어떤 특정한 뭐 tech 제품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제가 또 평소 브이로그에 자주 쓰는 게 뭐 자전거 탈 때, 러닝할 때, 야외 활동할 때도 그렇고 어디든 그냥 이렇게 좀 뭔가 텍스트를 센스 있게 따라다니는 효과를 넣어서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냥 다 써버리면 돼요. 새롭게 업데이트된 뉴스가 하나 있어요. 팝컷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삼십 일 무료 체험이 가능했는데 이번에는 무려 구십 일이에요. 그리고 Logic Pro X는 단 한 번도 무료 체험 기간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두 편집 프로그램 모두 구십 일 동안 무료 체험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모든 전 세계의 사용자들에게. <laughs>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요것도 한정 기간 동안 진행하는 거니까 이제 빠르게 알아봐서 한번 사용을 해보는 걸 저는 추천해요. 그리고 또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요런 다양한 플러그인도 함께 써보면은 내가 좀 잘 앞으로 쓸 수 있을지 이런 거 결정하는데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팝컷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편집자들 화이팅! 저는 또 새로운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 Bye guys!
Water slide.